제주도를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바다 건너 미지의 적이 달콤한 모습으로 우리 식탁을 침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일 전쟁이 아닙니다. 우리 농민들의 생존을 건 처절한 사투예요. 안녕하십니까. 거리의경제학입니다. 대한민국 과일 시장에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한미 자유무역협정으로 관세가 사라진 미국산 만다린이 쓰나미처럼 밀려들어왔고 제주 농가의 터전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이 달콤한 침공의 실체와 우리 농민들의 해법까지 끝내드립니다. 불과 일 년 사이 우리 식탁 위 미국산 만다린 수입량이 백육십오 퍼센트나 폭증했습니다. 저렴한 가격과 압도적인 당도로 무장한 이 과일들은 바로 제주 만감류의 심장을 겨누고 있어요. 특히 한라봉과 천혜향이 출하되는 삼월에서 사월 사이 이들의 공세는 더욱 거세집니다. 관세 장벽이 사라지며 불어닥친 이 변화가 과일 우리 농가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을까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농가들은 어떻게 버티고 있을까요? 다음 파트에서 그들의 처절한 고군분투를 면밀히 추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제주 농가에 닥친 위기를 쉬운 비유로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동네에 아주 아담하고 맛있는 빵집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사장님은 매일 새벽 일찍 일어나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빵을 만들어요. 이 빵집 빵은 다른 곳보다 조금 비싸지만 그 특별한 맛과 사장님의 철학 때문에 단골 손님들이 끊이지 않죠. 그런데 어느 날 그 동네에 엄청나게 큰 대형 마트가 들어섰어요. 이 마트에서는 동네 빵집 빵과 비슷하게 생긴 빵을 훨씬 저렴한 가격에 팔기 시작합니다. 대량 생산으로 원가를 확 낮추고 달콤한 향으로 사람들을 유혹하는 거예요. 마트빵은 대량으로 만들어서 가격도 싸고 단맛도 강하니 많은 사람이 마트빵으로 발길을 돌리기 시작하겠죠. 우리 제주 농가가 딱 이 동네 빵집 사장님과 같은 상황에 처한 거예요. 오랫동안 피땀 흘려 키워낸 한라봉, 천혜향 같은 만감류는 제주의 햇살과 바람을 맞고 자란 우리만의 특별한 맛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미국산 만다린은 마치 이 대형 마트 빵처럼 넓은 땅에서 대규모로 재배돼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 유통됩니다. 또 우리 입맛에 맞춘 듯 압도적인 단맛으로 무장해서 소비자들을 유혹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농민들은 맛과 품질로 승부하려 하지만 가격 경쟁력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 한없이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이런 오해를 하시기도 해요. 아니, 소비자 입장에선 싸고 맛있는 과일을 먹으면 좋은 거 아니냐고요. 시장 경쟁은 당연한 것이고 농가도 그에 맞춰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물론 당당 마트에서 더 저렴하고 달콤한 만다린을 살 수 있다면 소비자에게는 이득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더 길게 생각해보면 이건 결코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농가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당장은 저렴한 외국산 과일을 먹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만의 고유한 품종과 재배 기술이 사라져버릴 위험이 큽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는 우리가 먹는 과일 대부분을 외국에 의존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국제적인 기후 변화나 수입국의 정책 변화에 따라 과일 가격이 널뛰기하고 우리는 비싼 가격에 과일을 사 먹거나 아예 구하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논리를 넘어선 우리 식탁의 안보와 연결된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농객에 더 노력하라고 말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이미 많은 농가들이 품종 개량, 스마트팜 도입 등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규모의 경제 앞에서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현실적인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 위기 속에서 우리 농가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들의 처절한 생존 전략과 숨겨진 고민들을 더욱 깊이 들여다볼게요. 우리 농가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겨울, 서귀포시 오조리에 위치한 김민준 씨의 감귤 농장은 그 참혹한 현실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었어요. 민준 씨는 지난 삼십 년간 이곳에서 오로지 한라봉과 천혜향을 재배해왔어요. 품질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는 자부심이 대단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수확철, 미국산 만다린 물량이 쏟아지면서 만감류 가격은 그야말로 폭락했어요. 한라봉 킬로그램당 도매가가 예년 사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으로 떨어지는 건 순식간이었죠. 심지어 상품성이 조금만 떨어져도 천 원에 팔기도 힘들었고요. 민준 씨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땀 흘려 수확했지만 창고에 쌓인 만감류를 보며 한숨만 쉬었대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 가격으로는 인건비는커녕 농자재 값도 건지지 못해요. 차라리 밭에 그대로 두는 게 덜 손해예요. 그는 차마 팔지 못하고 썩어가는 한라봉 더미 앞에서 결국 포기를 택했거든요. 전체 수확량의 삼십 퍼센트를 폐기해야만 했어요. 삼십 퍼센트. 숫자로는 작아 보일지 몰라도 한 농가의 일 년 농사가 통째로 날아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해 민준 씨 농장의 순수익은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어요. 빚은 점점 쌓이고 자녀들 학비 걱정에 밤잠을 설치는 날이 늘었다고 합니다. 정말 죽을 맛이었어요. 평생 땅만 보고 살았는데 이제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땅을 갈아엎고 다른 걸 심어야 하나, 아니면 이대로 포기해야 하나, 매일매일이 지옥 같아요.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감이 배어 있었어요. 이런 절망 속에서도 일부 농가들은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고 있어요. 프리미엄 전략으로 틈새 시장을 노리거나 가공식품으로 눈을 돌리기도 하죠. 하지만 그건 역시 막대한 초기 투자와 마케팅 역량을 요구하는 쉽지 않은 길이에요. 과연 우리 농민들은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어떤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들의 고군분투를 더 깊이 취재해 보려고 합니다. 김민준 씨의 사례는 비단 농업 분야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측 불가능한 시장 환경에서 자산가들이 흔히 겪는 도전이죠. 중요한 건 감정적인 동요 없이 냉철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당장 실행 가능한 해결책을 찾는 겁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제시할게요. 첫 번째 스텝은 바로 시장 본질 변화에 대한 객관적 진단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격 하락을 일시적인 현상으로 여기거나 과거의 성공 경험에 갇혀 판단을 흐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김민준 씨의 경우를 보세요. 미국산 만다린의 대량 유입은 국제 무역 환경과 소비자 기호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예요. 이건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우리가 확인해야 할 지표는 세 가지예요. 첫째, 글로벌 수급 동향이에요. 국제연합 식량농업기구 자료를 보면 지난 오 년간 아시아 지역의 감귤류 생산량은 연평균 이 퍼센트씩 늘었어요. 하지만 소비량 증가율은 일 점 오 퍼센트에 그쳤죠. 이는 곧 공급 과잉이 심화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둘째, 관세 및 비관세 장벽 변화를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자유무역협정 체결로 특정 농산물 수입량이 급증하는 경우가 흔하거든요. 셋째, 소비자 기호 변화입니다. 젊은 세대는 간편함을 추구하며 소포장 과일이나 가공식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짙어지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국내 식품 소비 트렌드 조사에서 가공 과일 제품 구매 비중이 이십 대에서 삼십오 퍼센트에 달한다는 결과도 있었죠. 이런 데이터들을 종합해 지금의 위기가 구조적인지 일시적인지 판단해야 해요. 두 번째 스텝은 자산 재배치 및 가치사슬 재편 전략 수립이에요. 위기가 곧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시장 본질이 변했다면 우리의 자산을 새로운 가치 창출 영역으로 과감히 재배치해야 해요. 김민준 씨의 경우를 보면 만감류 재배 일변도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소량 고품질 프리미엄 품종으로 전환하는 방법이 있어요. 최근 국내 백화점에서 판매되는 고급 샤인머스켓 포도는 킬로그램당 육만 원을 호가하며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거든요. 또 다른 방법은 가공식품 시장으로 진출하는 겁니다. 폐기해야 했던 만감류를 주스잼, 착즙청 등으로 가공해 부가가치를 높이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국내 농림축산식품부 통계에 따르면 농가형 가공식품 시장은 연평균 칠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어요. 심지어 자체 브랜드 개발과 온라인 직거래 플랫폼 활용을 통해 유통 마진을 절감하는 방안도 고려해야 합니다. 중간 유통업자를 거치지 않고 직접 소비자와 연결될 때 농가의 수익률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거든요. 핵심은 단순히 다른 작물을 심는다가 아니라 시장이 원하는 새로운 가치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스텝은 실행 계획 구체화 및 리스크 최소화입니다. 전략은 아무리 좋아도 실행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에요. 구체적인 로드맵과 함께 발생 가능한 리스크를 면밀히 분석하고 대비해야 하죠. 새로운 품종으로 전환하거나 가공시설을 구축하는 데는 초기 투자가 필수적이에요. 이때 정부의 농업정책 자금이나 저리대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청년 농업인이나 스마트팜 전환 농가에 최대 오억 원까지 정책 자금을 지원하고 있거든요. 또한 한 번에 모든 면적을 전환하기보다 전체 농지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새로운 품종이나 가공용 작물로 시범 재배해 시장 반응을 확인하는 단계적 전환 전략이 중요해요.
미국 농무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새로운 작물로 전체 농지를 일시에 전환했을 경우 첫 삼 년간의 실패율은 삼십오 퍼센트에 달하지만 단계적 전환의 경우 실패율을 십오 퍼센트 이하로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실패하더라도 전체 자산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지 않도록 손실 허용 범위 내에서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데이터에 기반한 의사결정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이천이십육 년 시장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길입니다. 김민준 씨처럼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 분들이 여전히 많을 거예요. 냉철한 분석과 과감한 실행만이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급변하는 시장에서 이러한 전략들이 너무 이상적이지 않나요? 실제 성공 가능성이 궁금합니다. 네, 충분히 그러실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변화의 속도에 맞춰 끊임없이 학습하고 작은 성공부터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단계적 전환처럼 리스크를 분산하며 시도하고 정부 정책 자금과 전문가 조언을 활용해야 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첫 발을 떼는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성공한 농가들은 모두 변화에 기민하게 대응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대규모 농가에만 해당되는 이야기 아닐까요? 소규모 자산가나 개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 원리는 규모와 상관없이 적용될 수 있어요. 소규모 자산가라면 오히려 틈새 시장을 공략하기 유리하죠. 예를 들어 고부가가치 특수작물을 소량 재배하거나 직접 만든 가공품을 온라인 채널로 판매하는 겁니다. 자산 재배치 관점에서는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거나 인공지능 기술 주식 등 미래 성장성이 높은 분야에 투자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핵심은 가진 자원을 분석해 시장 변화에 맞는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찾는 지혜죠. 이러한 변화 속에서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같은 신기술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는 농업을 포함한 모든 산업의 미래를 바꿀 게임 체인저예요. 스마트팜 기술로 작물 생육을 정밀하게 제어하고 수확 시기를 예측하며 병충해를 미리 감지할 수 있죠. 이천이십사 년 국내 스마트팜 도입 농가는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어요. 빅데이터는 소비자 기호 변화를 분석하고 신제품 아이디어를 제공하며 맞춤형 마케팅 전략 수립에 결정적이에요. 예를 들어 온라인 유통 데이터로 소비자가 원하는 것을 파악해 다음 시즌 재배 계획에 반영하는 거죠. 기술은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자, 이제 이러한 변화가 미래 경제 지형을 어떻게 바꿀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안목을 가져야 할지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는 지금 산업혁명을 넘어 디지털 전환과 기후 변화가 맞물린 대전환기를 맞고 있어요. 농업이라는 전통 산업조차 기술과 데이터, 글로벌 공급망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시대죠. 미래 경제는 더욱 예측 불가능하고 변동성이 커질 겁니다. 승자와 패자를 가르는 기준은 단순히 생산량이나 가격 경쟁력이 아니에요. 변화를 읽어내는 통찰력과 민첩한 대응 능력이 중요하죠. 여러분은 더 이상 안정적인 과거의 성공 방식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영원한 것은 없다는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져야 해요. 자산 포트폴리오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인공지능, 생명공학, 친환경 에너지 같은 미래 유망 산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수익률만을 쫓기보다는 지속 가능한 가치를 창출하는 곳에 투자의 시선을 돌리는 안목이 필요하거든요. 결국 시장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과감하게 변화를 시도하는 자만이 불확실성의 시대를 헤쳐나갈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김민준 씨의 사례를 통해 예측 불가능한 시장 환경에서 자산가들이 흔히 겪는 도전과 이를 극복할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심도 깊게 탐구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여정을 마무리하며 여러분의 삶에 강력한 변화의 씨앗을 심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시장 본질 변화에 대한 객관적인 진단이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일시적인 가격 변동이 아닌 구조적인 변화의 신호를 읽어내는 통찰력이 중요합니다. 둘째, 자산 재배치와 가치사슬 재편 전략을 과감하게 수립해야 합니다. 과거의 성공 방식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영역을 찾아야 하죠. 셋째, 실행 계획을 구체화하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단계적 접근이 중요합니다. 데이터에 기반한 의사결정과 유연한 대응이 생존의 열쇠입니다. 이 세 가지 핵심 전략은 비단 농업 분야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자산 포트폴리오와 인생 전반에 적용될 수 있는 강력한 원칙입니다. 자, 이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과제를 부여하겠습니다. 첫째, 오늘 밤 당장 여러분이 가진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시 펼쳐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자산이 속한 시장의 본질이 변하고 있지는 않은지, 새로운 가치 창출 영역은 어디인지 냉철하게 분석해 보십시오. 둘째, 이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자산 중 최소 십 퍼센트라도 새로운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작은 계획을 세워보세요. 새로운 투자처를 탐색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 시작하거나 혹은 여러분의 시간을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데 재배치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이 모든 과정을 혼자 고민하지 말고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나 함께 성장할 동료와 이 계획을 공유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으세요. 작은 한 걸음이 거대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채널의 첫 영상에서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불확실성의 시대, 당신의 자산은 안전한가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저의 최종 답은 바로 이겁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학습하며 용기 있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자만이 불확실성 속에서 진정한 안전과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자산은 당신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가슴에 깊은 울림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데 영감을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은 여러분이 급변하는 경제 환경 속에서 현명한 비전을 갖고 성공적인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고의 통찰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배운 전략들을 실제 포트폴리오에 적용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더 깊이 파고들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